안녕하세요. 가장 쉽게 알려드리는 농튜버 강사 이성용입니다. 예, 농튜버 강사 채널을 찾아주시는 어, 유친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어디냐면요, 정읍농업기술센터인데요. 어제 그제 유튜브 강의 때문에 예, 왔습니다. 어제 그제 올 때는 여름 날씨였는데 벌써 어, 겨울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춥네요. 벌써 십일월 중순입니다. 제가 그동안에 농사일이 많이 밀려가지고 좀 많이 바빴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동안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고요. 아, 특히나 댓글을 통해서 요청하신 영상들 제가 제때 올려드리지 못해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아, 그동안에 오프라인에서 강의했던 경험이나 아, 그리고 온라인에서 강의했던 이런 노하우들을 모아가지고 다시 훨씬 더 체계적이고 알기 쉽도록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끔은 고기도 잡아드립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더욱더 행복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